비비랑 놀자. Hello everyone, it's Bibi tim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자, 오늘부터 슬기로운 teaching 생활. 우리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좀 아이들에게 더 매력 있어? 난 정말 매력 있어 하는 선생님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고 댓글로 소통 많이 해주세요. 저는 아직까지 댓글이 많이 달리지 않아서 댓글 달아주시면 그렇게 또 힘이 되기도 하지만 또 너무 반갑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피드백에 대해서는 최대한 드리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첫 수업 들어가서 집으로 돌아온 다음에 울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10년 좀 안 되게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랬을 때 좋더라, 저랬을 때 좋더라, 제가 경험해 본 걸 간접적으로 경험하실 수 있도록 이 유튜브에 최대한 제가 팁을 드리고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요 슬기로운 teaching 생활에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연령별로 수업을 진행을 할 때 4세, 이제 가장 어린아이들이 이제 만 2세예요. 그죠? 4세, 5세, 6세, 7세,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수업을 하는데 똑같이 수업을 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꼭 스타일이 굉장히 달라야 해요. 그러려면 이제 4세 아이, 그리고 각 연령별 아이들의 그 특징과 성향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 상태에서 수업을 하셔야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시면 굉장히 당황하고 집에 와서 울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먼저 4세도 수업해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어린이집으로 이제 영어 강사로 파견을 받으셔서 이제 수업을 가시게 되시는 분들은 만 2세인 4세 아이들도 수업을 맡게 되십니다. 저도 10년 전 첫 제 수업이 이제 어린이집이었는데요. 4세라고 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갔죠. 시나리오를 쫙 또 이렇게 쫙 스크립트를 쫙 써가지고 또 Hello everyone, I'm your new English teacher. My name is Bibi. It's so nice to meet you. Wow, let's say nice to meet you 하고 왔어요. 근데 4세 처음 들어갔는데 아이들이 nice to meet you 하고 따라 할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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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따라 못해요. 아직 말도 잘 못하는 아이도 있어요. 심지어 내가 처음 수업 들어가는데 적응 기간이 2주 지난 후에 수업을 보통 특기 수업은 들어가는데 그때에도 반 이상이 울고 있어요. 으아! 다 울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진정된 아이들도 내가 들어간 순간 낯선 사람이라서 으아!
울기 시작해요. 그럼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들이 옆에서 이 아이가 낯을 좀 많이 가리는 아이여서요, 새로운 사람을 보면 좀 많이 울어요 막 이러고, 또 아이는 한 아이는 뭐 막 뛰어다니고 있고 이제 막 걸은 지 얼마 안 된 친구 같아 보여. 막 그런 생일 늦은 친구들은 진짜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막 누구는 기저귀 갈고 있고, 어떤 아이는 아직도 밥을 먹고 있고 손 빨고 있고 졸려서 꾸벅꾸벅 자는 친구들도 있고, 진짜 이거는 보지 않았으면 말을 마세요. 진짜 여기서 내가 어떻게 Let's say nice to meet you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엄청난 멘탈이 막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4세 아이 수업을 한 문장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쭈쭈쭈쭈쭈쭈 요 방법이에요. 요 수업 스타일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뭘 해도 와, 너무 잘한다. 뭘 해도 와, 진짜 잘했어요. 그리고 또 뭘 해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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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리고 뭘 해도 선생님이 스티커 갖고 왔는데 이게 뭐게, 이렇게 잘한다. 새로운 거 계속 보여주고 신기한 거 보여주고 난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선생님은 착한 사람이에요. 해치지 않아요. 계속 이 느낌으로 계속 수업을 다가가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자리 배치는 보통 어린이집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매트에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한 세네 명 앞에 그 두 번째 줄 세네 명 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아이들 선생님의 의자에 앉지 마시고요. 그 매트 아이들이 앉아 있는 맨 첫 번째 아이들 바로 앞에 앞바다리를 하고 앉으셔서 수업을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다 이 뒤 끝에 있는 줄 아이들까지도 손에 다 닿을 수 있게, 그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아이가 혹여라도 뭐 잡고 싶으면 한 번이라도 더 보여줄 수 있게 가까이 직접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가까이서 하는 수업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막 낯설어하고 울고 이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아이들이 좋아하는 친근한 인형을 가지고 가시는 거 되게 좋아요. 따란! 이렇게 가방 속에서 갑자기 rabbit을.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수업 들어갔을 때 굉장히 저를 보자마자 문 열리는 순간부터 이게 영어 시간이구나라는 순간부터 벌써 두려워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유독 낯을 많이 가리는 친구였어요. 그 친구한테는 제가 그냥 무서운 거예요. 낯서니까. 그래서 그 친구 반에 들어갈 때는 그냥 문을 조금 연 다음에 rabbit을 집어넣었어요. 문 사이로.
안녕, 나는 rabbit이야. 얘들아, 나 너네 반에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도 될까? <laughs> 같이 놀자.
이렇게 말이에요. 그래서 같이 들어가서 천천히 다가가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동물 puppet 해놓고 자 얘들아 하고 이렇게 갑자기 던진다거나 이걸 막 가방에 쑤셔 넣는다거나 이런 행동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이들은 4살이면 진짜 아이들이 순수해요. 이런 것들이 밤에 다 살아나기도 해라고 하면 진짜 믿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얘를 빙의한 만큼 얘를 정말 인격화하셔서 소중히 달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방 들어갈 때도
Rabbit아, 우리 내일 또 만날 거니까 가방에 들어가 있어줘. 괜찮지? 응, 괜찮아. 나 푹 자면 돼.
우리 Rabbit 너무 착하다. 그치 친구들?
우리 Rabbit한테 바이바이 해줘. 바이바이.
우리 Rabbit한테 뽀뽀해. 뽀뽀.
오, thank you. See you tomorrow. Bye bye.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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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방에 넣으셔야겠죠? 이러면 이 선생님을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우와, 나도 rabbit 좋아하는데 저 선생님 rabbit 좋아하네. 우와, 저 선생님은 정말 저 동물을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하면서 마음이 확 열린다니까, 사랑에 확 빠진다니까. 그렇게 낯가린 친구들이 나중에 제일 선생님을 좋아하는 아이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죠. 이제 동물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동물을 가져가라고 했는데 I'm Tyrannosaurus. 이거 될까요? <laughs> 이거 될까요? 이렇게 무서운 동물 데리고 가가지고 빙의해서 어쩌겠다는 거야. <laughs> 그죠? 가끔 너무 이렇게 무리수를 두시면 아이들이랑 영영 멀어지는 수가 있고요. 이제 원장님 콜 오죠. 영어 선생님 잠깐 나랑 얘기 좀 해요. 아니 왜 그런 거예요? 하죠. 마이너스 되죠. 그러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런 무서운 아이들은, 이렇게 아따고 아따고 하는 애들은 좀 선생님들은 이런 건 기피 대상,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쁜 아이들로 데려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럽게 이제 자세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제 5세 아이들은요, 컨셉이 딱 이런 식이죠. 역시 형님은 다르네. 요 컨셉이에요. 아니 왜 5살이 형님이에요? 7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5살 아이들이요, 막 기저귀를 떼고 이제 우리가 제일 어렸던 애기반이 아닌 2층, 거의 뭐 4세가 1층에 있을 때가 많고 이제 5세부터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그런 어린이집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한층 올라가면 아이들이 엄청나게 자기가 형님이라고 막 그 뿌듯함을 느끼는 나이가 5세예요. 한마디로 난 이제 더 이상 애기가 아니에요가 강한 아이들이에요. 오히려 7세보다 아마 더 형님이다라는 그 느낌이 강한 아이들이 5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형님이 됐다라는 그 뿌듯함, 그런 걸 이렇게 살짝 건드려주면 아이들이 아주 굉장히 말을 잘 듣죠. 그래서 뭔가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할 때, 아 이거 맞다, 이거는 형님들만 할 수 있는데 이거 애기반 친구들은 못하는데 이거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을까? 요 한마디 하면 아이들 난리 나죠. 왜냐? 난 이제 더 이상 애기가 아니에요 거든요. 무조건 해내고야 말아요. 근데 이렇게 비꼬고 놀리기만 하냐고요? No no no. 이 말을 하고 게임을 한 다음에 아이들이 딱 그걸 해냈을 때 역시 형님은 다르네. 이렇게 엄청난 격려와 칭찬을 해주면 형님 뿌듯. 5살, 고작 5살인데 난 최고의 형님이 됐다라는 그런 아이들이 완전 환상에 빠져가지고 너무 좋아하죠. 아, 여기 매기반인 줄 알았더니 완전 형님 반이었어. 막 이런 거 계속 끊임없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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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6세는 약간 5세 연장선이에요. 그래서 이제 자기들 이제 한 살 먹었다라는, 이제 한 학년 한 살 반 위로 올라갔다라는 그 뿌듯함은 모든 아이들이 느끼는데 그 5세가 가장 강하고 이제 그 다음에 6세예요. 그래서 6세들은 요런 컨셉 아주 좋아요. 이거 할 수 있을까? 이거요. 약간 5세랑 비슷할 수 있는데 5세는 아, 이거 형님만 하는 건데 이런 느낌을 좀 많이 푸시해 주시고요. 6세는 아, 아이들을 할 수 있을까 약간 의심을 넣어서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긍정보다는 부정이 들어가기도 하는데 요게 아이들의 그 엄청난 탐욕의식을 막 일으켜서 아웃풋이 아주 좋아요. 제가 요 전 영상에서 설레발을 많이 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밑밥을 많이 깔아 놓으시라고, 그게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를 시키실 때 그냥 얘들아 let's read the cards 하지 말고 이거 어려운 건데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을까? 어쨌든 한번 도전해봐야겠지? So let's read the cards together. 이렇게 한마디만 넣으시면 돼요. 요거만 넣으셔서 잘 하고 싶다라는 그 욕구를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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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으켜주시면 아주 좋은 성과로 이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7세는 요 컨셉이에요. 아, 이거 선생님 기억이 안 나네. 아, 선생님 이거 모르겠는데. 아, 이거 뭐더라? 왜냐면 7세는 지금 어떤 컨셉이냐면 내가 제일 잘 나가 이 컨셉이에요. 나이도 제일 많죠. 졸업반이에요. 나보다 위에가 없어. 헉, 무서울 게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잘 나가 하고 있는 그 나이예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더 제일 잘 하고 있다, 정말 제일 잘 해냈다 이랬을 때 엄청나게 기분 좋아해요. 그리고 실제로 제일 잘하고 싶어하고 욕심도 가장 많아질 때예요. 그래서 선생님의 작은 실수, 작은 구멍이 보이면 아이들이 일단 너무 좋아해요. 아, 선생님 그것도 몰라요. 아는 척장. 아, 나 그건 알았는데. 나는 벌써 생각해냈는데. 아, 선생님 뭐예요? 하면서 엄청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더 잘하고 싶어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7세 수업은 친구같이 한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수업하시면 돼요. 사실 제가 초창기 때는 7세 수업이 제일 힘들었거든요. 일단 뭐 제일 잘 나가 이 컨셉이니까 아이들이 일단 좋은 말로 할 때는 제일 욕심이 많던데 좀 안 좋게 얘기를 하자면 말 되게 안 들어요. 진짜 말 안 듣는 반은 정말 세계 최강. 그리고 되게 산만해지고, 그리고 욕심이 많다 보니까 약간 친구들이랑 게임할 때 부딪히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게 잘못 이끌어 주시면 되게 힘든 수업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실제로 이렇게 친구 같은 컨셉으로 수업을 진행하니까 이 7세 수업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4세 수업은 물론 너무 애들이 예쁘고 귀엽고 막 뭐만 해도 너무 너무 사랑스럽고 막 rabbit 한마디만 해도 와! 막 이런데 너무 리액션을 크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수업 끝나면 힘들어요. 좀 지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약간 4세 반에서 아 너무 잘했어요 이랬다가 5세 반에서 우와 형님들은 다르네 했다가 6세 반 가가지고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막 밀당하다가 7세 반 가면 아 얘들아 선생님 오늘 정말 힘들었어. 너희들 반에 오니까 너무 좋구나. 약간 이런 <laughs> 컨셉으로 해서 7세는 약간 선생님을 도와주는 아이들, 선생님과 친구 같은 아이들, 선생님을 정말 쉴 수 있게 해주는 정말 마음 넓은 아이들, 요런 느낌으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되게 뿌듯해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어떤 반은 저를 너무 사랑해줬던 반이 있는데 그 반에 사실 그 반이 저를 제일 힘들게 했던 반이에요. 초창기에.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갔냐면 너희들은 선생님의 유일한 친구야. 너희들은 선생님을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컨셉을 주기 위해서 들어가자마자 아, 얘들아 선생님 지금 6세 반을 갔다 왔는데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막 계속 떠드는 거야. 이제 여기에는 이 속마음이 니네 이러면 선생님 너무 힘들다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선생님이 이걸 하라고 했는데 이걸 모르는 거야. 여기에는 속마음이 니네 그러니까 모르지 않게 잘 들어줘. 약간 이런 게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들어가자마자 hello 하기 전에 약간 썰을 풀어줬어요. 아, 선생님 너무 힘들었어. 너희들은 선생님 도와줘야 돼. 이러면서 약간 약한 선생님, 뭔가 모성애를 막 자극하는 그런 선생님 컨셉 했더니 그 아이들이 저를 어떻게 도와주고 싶어하고 수업에 좀 떠들려고 했다가도 선생님 목 너무 아픈데 이러면은 조용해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약간 남자친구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재미있게 수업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7세 아이들은 약간 모성애를 자극시키는 그런 연약한 선생님인데 약간 아껴주고 싶은 선생님, 약간 그런 컨셉을 한번 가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각 연령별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이제 컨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좋아하는 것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제 좀 대표적이고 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살짝 터치만 할게요. 자, 4세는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빙의 많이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토끼도 되셨다가 곰도 되셨다가 강아지도 되셨다가 인형극 위주로. 그래서 단어 카드를 이제 뭐 가르쳐 준다. 이제 단어 카드에 슬리피, 뭐 sad 이런 게 나올 때 이제 그런 거 다 인형으로 해주셔도 되게 좋고요. 항상 제일 중요한 거죠. 다양한 표정, 그리고 많은 제스처, 그리고 엄청난 칭찬, 격려 학습. 와, 막 작은 조금만 해도 막 리액션. 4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리액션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많이 해주시면 아이들한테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대단한 거 해주지 않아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인형극 같은 거 많이 해주시는 거 좋죠. 그리고 5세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똥이랑 방구.
진짜 좋아해요. 일단 전체적으로 어린이집 아이들, 뭐 어린이집뿐만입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까지 일단 똥이랑 방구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맨날 뿡 소리 나고 자기들끼리 막 뒤로 막 넘어가. 똥 얘기하고 막 방구 똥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자꾸 고 얘기에 자꾸 이렇게 넘어가서 오히려 수업의 방해 요소가 되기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나중에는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했어요. 뭐 아이들이 좋아하잖아요. 좋아하고 수업하다 갑자기 집중 안 하네 그러면 아, 뽕 만 해도 집중한다니까요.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 똥이랑 방구 굳이 버리기보단 뭐 이용해보지 뭐 하고 <laughs> 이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알파벳 스토리에서 제가 D, 동생 small letter, small D를 할 때 B랑 D랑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굳이 거기다가 방구를 넣었던 거예요. 그래서 알파벳 스토리 가르쳐 줄 때 5세가 제일 좋아해요. 왜냐? 방구 나온다고, 배 불룩 나온다고, 엉덩이 튀어나왔다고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에 단어 카드 게임 같은 거 할 때 저희가 보통 그 주에 가르쳐야 되는 keywords들이 있잖아요. 주요 단어들이. 그래서 단어 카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돌려주면서 뭐 sad, angry, happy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제 아이들 읽게 해주시잖아요. 그때 이제 이 아이들이 매일매일 하다 보면 지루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카드 중간중간에 똥 그림을 프린트해서 중간 카드에다 넣었어요. 그럼 아이들이 angry, sad, 똥 나오면 <laughs> 근데 여기 아이들한테 딱 약속을 하셔야죠. 똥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더라? 이 표정 지어야 돼. 자, angry, sad, 똥 그림 나오면 애들이 다 웃겨 죽겠는데 이걸 하고 있는 거야. 별거 아닌데 너무 재밌는 게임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옷에는 뭐 똥 방구 많이 많이 이용하세요. 적당한 선에서. 너무 해버리면 또 아이들이 식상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별로 식상해질 것 같진 않아요. 워낙 좋아해서. 6세가 좋아하는 거 보상. 잘한 만큼 상 받는 거, 잘한 만큼 칭찬받는 거. 그래서 그 잘해서 보상받는 아이들 때문에 자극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연결이 되죠. 근데 6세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보상을 주시기보다는 한 달 동안 지켜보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수업에 잘했으면 그 아이에게 스티커를 주신다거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영어 교재에 붙이라고, 혹은 만년 스탬프 있어요. 이제 왜 찍어도 찍어도 계속 나오는 거, 잉크 필요 없는 거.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 교재에. 굳이 스티커판 굳이 만들지 마세요. 놀 데도 없고 뭐 가지고 다니시면 너무 무겁고 이러시니까 그냥 아이들 교재에 찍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걸 찍으면 실제로 교재는 한 달 끝나면 집으로 가잖아요. 부모님이 보실 수 있게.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잘한 친구들 스탬프 혹은 스티커를 줄 거야. 근데 이거를 우리가 영어 교재에다가 붙일 거거든. 요거 많이 받은 친구는 이거 교재 집에 가져가면 엄마가 보면 엄마가 뭐라 그러겠어? 역시 우리 아들, 역시 우리 딸 하지 않으시겠어? 그래서 그리고 또 그게 다야 아니야. 선생님이 상 준다? 엄청나게 이렇게 막 자극을 시켜서 아이들이 이제 살짝 장난기가 좀 심해질 나이가 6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보상 제도를 통해서 수업도 약간 집중시킬 수 있도록 확 잡고 가실 수 있도록 유도하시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6세 아이들에게 저 영어 상장 이렇게 많거든요. 그래서 상장 이렇게 상장 이미지 뭐 이런 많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그 친구 이름 넣어가지고 프린트해서 한 달 이렇게 수여 시상했었어요. 근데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이 되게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7세? 7세가 좋아하는 거는 성취감이죠. 그 아이들에게 성취감을 마구마구마구 느끼게 해준다면 그 수업은 완전 성공한 수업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수업이 굉장히 타이트해야 되고요. 그리고 게임화 하셔야 돼요. 약간 내가 너를 가르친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같이 게임으로 우리 해보자, 해내자, 함께 이루어보자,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가셔야 돼요. 되게 막 아까 말씀드렸지만 말 되게 안 듣고 막 집중 되게 안 하기 시작하고 약간 트러블도 생기고 막 이럴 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단합, 그 반을 단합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 특히 그 나이가 되면 이제 끼리끼리 놀기 시작해요. 6세까지만 해도 남자 여자 상관없이 다 놀거든요. 근데 7세 반 가보면 남자 여자가 짱 나뉘어 있어요. 야, 여자는 이리 와, 남자는 이리 와. 야, 여자가 우리 팀에 왜 오냐? 남자는 저리 가. 이게 이제 한 7세부터 빠른 아이들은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나뉘어 있는 아이들을 좀 단합시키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좀 이렇게 경쟁심 팍팍, 성취감 팍팍, 긴장감 팍팍, 팍팍팍팍팍팍 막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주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선생님 실수하는 거, 선생님 실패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진짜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가끔 이렇게 실수도 하시고 이렇게 약간 실패도 하시고 아 모르는 거 뭐더라 막 이런 거 좀 연기하시는 거 아이들에게 큰 도움 됩니다. 자, 그럼 연령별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또 아이들에게 하면 좋을 만한 그런 게임 같은 걸 몇 개 말씀을 드릴게요.